안녕하세요. 오늘은 들기름 막국수에 버금가는 고소한 들기름 비빔면을 만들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김밥김 3장은 누릇하게 구워주세요. 구운 김밥김인데도 한 번 더 구우면 바삭해서 잘 부서지고 비린맛도 안 납니다. 구워진 김은 잘라 비닐 봉투에 넣고 부셔주세요. 볼에 라면 스프 넣고 미지근한 물 조금만 부어 섞어주세요. 여기에 간장 1큰술과 들기름 2큰술 넣어 섞어주세요. 물이 끓으면 라면을 2분 30초 동안 삶아주세요. 삶아지면 찬물에 헹궈 물기 빼주세요. 라면과 만든 소스 넣고 버무려주세요. 접시에 담고 구워놓은 김가루와 들깨가루 1큰술, 김가루에 버무려 완성합니다. 들기름 막국수보다 더 맛있는 들기름 라면 꼭 만들어 보세요.